안녕하세요. 전부티비입니다. 전문직부부 티비는 전문 지식이나 일상생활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드리고자 노력합니다. 오늘은 노화에 의한 근감소증에 대한 내용입니다. 학회에서 아홉 시간에 걸쳐 들었던 내용을 중요한 내용만 쏙쏙 뽑아보겠습니다. 근감소증은 성인의 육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이며 남성에서 더 많습니다. 근육, 그거 뭐 좀 빠지면 어때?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의학계에서 주목하는 이유는 근감소증은 노인이 되었을 때 걸음 속도, 낙상, 낙상으로 인한 골절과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고관절 골절 환자에서 근감소증의 비율은 남성 육십팔 퍼센트, 여성 사십사 퍼센트 정도로 거꾸로 생각해보면 근감소증이 고관절 골절 발생에 영향을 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감소증에 대한 원인은 다양합니다. 만성질환이나 복용하는 약 때문에 근육이 빠지기도 하지만 노화가 진행되면서 근육이 감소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근육이 감소하는 이유는 첫 번째, 미각 및 후각의 기능이 떨어지고 배고픔을 느끼게 하는 호르몬에 대한 반응이 저하되어 식욕과 음식 섭취량이 감소합니다. 두 번째, 소화 기능이 감소하고 단백질이 근육을 만드는 데 이용되는 효율이 감소합니다. 세 번째, 남성의 경우에는 테스토스테론이라는 남성 호르몬이 저하되면서 근육 생성이 둔화됩니다. 진단은 악력, 신체 수행 능력, 근육의 양을 평가하여 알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집에서 확인하기 쉬운 방법은 바로 이것입니다. 팔을 가슴에 폭에 두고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를 가능한 정확하고 빠르게 다섯 번 해보세요. 몇 초 걸리는지 초시계로 한번 재보실래요? 몇 초 걸리셨나요? 십이 초가 넘으면 병적인 것입니다. 단 십이 초 내로 수행하였더라도 병적이지는 않지만 동일 연령대보다 느리다면 근력이 약한 것입니다. Temporalis muscle 부위라고 해서 요 이마 옆쪽이나 아니면 눈 주위 또는 볼 주위가 꺼져 있다면 근감소증을 의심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치료해야 될까요? 첫 번째, 에너지 및 단백질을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전반적인 식사량이 부족한 경우는 소량씩 자주 간식을 먹거나 영양 밀도를 높여서 간식을 먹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유에 미숫가루, 고구마, 단호박, 견과류 또는 과일을 섞어 먹는 방법이 있습니다. 또 흰죽보다는 쇠고기죽, 닭죽 등 단백질이 섞인 죽이 더 간식으로 좋습니다.
단백질 권장량은 하루 킬로그램당 일 점 이 그램 정도 섭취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보통은 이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 잘 모르는 게 당연합니다. 그래서 사진을 준비했습니다. 우측 사진이 나이에 맞는 단백질 권장량이 포함된 식사입니다. 살펴보시면 매 끼니에 단백질이 포함된 반찬이나 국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단백질이 포함된 음식은 대표적으로 고기, 생선, 계란, 우유, 콩, 두부입니다. 그래도 단백질 섭취가 부족한 경우 단백질을 포함한 영양 보충 음료나 단백질 파우더를 먹을 수 있습니다. 단백질 파우더는 맛이 별로라서 쉐이크, 시리얼, 샐러드, 죽에 혼합하여 드시면 한결 먹기 낫습니다. 단 죽에 단백질 파우더를 혼합하실 때는 끓일 때보다 약간 식은 후 섞으셔야 영양 파괴를 막을 수 있습니다. 또 단백질 보충제의 경우 과도하게 먹어도 탈이 날 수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추가 꿀팁 하나는 근육 합성에 중요한 류신이라는 물질이 유청 단백질에 많다고 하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식이와 함께 운동을 병행해야 합니다. 모든 운동이 근육량 증진에 효과적인 것은 아닙니다. 저항 운동을 포함시켜야 하는데 저항 운동이란 기구 운동, 그리고 세라밴드를 활용한 운동, 덤벨 운동, 계단 걷기, 체중 부하 운동, 무게가 있는 조끼를 입고 하는 운동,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적어도 주 이 회 이상 큰 근육을 사용하는 여덟 가지 동작 정도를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무게는 점점 늘려나가야 하는데 처음에는 내가 들 수 있는 최대 무게의 절반 정도로 시작하여서 나중에는 팔십 퍼센트까지 가능하면 올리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한 세트당 십에서 십오 회 정도로 반복을 하고 점점 세트 수를 늘려서 세 세트까지 늘리되 반복 횟수를 팔에서 십이 회로 약간 줄이게 됩니다. 만일 유산소 운동과 병행하고 싶으신 경우에는 시간차를 좀 두고 하시거나 아니면 격일로 하루는 유산소, 하루는 저항 운동 이렇게 하시는 것이 근력 향상에 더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벼운 근육통이 아닌 관절 통증이 생긴다면 통증이 나아질 때까지 운동을 당분간 쉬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러한 치료는 육십오 세 미만일 때 더 효과적이므로 가급적 빨리 시행해서 근-, 근육량을 저축해 두시고 육십오 세 이상이라도 근, 근감소를 늦추기 위해서 영양과 저항운동을 챙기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폭에 두고 앉았다 일어났다.